논슬립패드에 NFC 기능이 들어가 특허 출원된 아이디어 상품 콜벨트.
제품의 기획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면서 커피 성향에서 내용.
회의 중에, 업무 중에 갑작스런 벨소리나 진동소리에 민망하셨던 경험 없으신가요? 습관이 안 돼서 잘 까먹으신다고요? 운전 중에 통화하면 안 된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실제로 전화 오면 받게 되죠. 네비를 보고 운전하고 가다가 전화가 와서 당황하거나 애매한 경험 없으신가요? 머피의 법칙처럼 갈림길 앞에서 전화가 와서 받지도 끊지도 못하는 애매한 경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제 콜벨트와 함께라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콜벨트는 운전 중, 회의 중, 차 안에서, 사무실에서 단 한 번의 동작으로 당신에게 필요한 일을 합니다. 콜벨트는 Gift 상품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자동차 보험 판매원, 핸드폰 대리점등에서 필요한 상품을 홍보를 위한 최적화 툴로 제공합니다. 이제 당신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배려, 콜벨트가 함께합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핸드폰에 NFC를 켜세요. 그 다음 콜벨트 위에 올려놓으세요. 자동으로 앱을 설치하는 페이지로 갈 겁니다. 그럼 이제 다운받으시면 끝! 그 다음은 필요할 때 그냥 올려만 놓으시면 돼요. 어때요? 간단하지 않나요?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